안녕하세요, 마빼입니다. 오늘은 제가 와일드혼의 compact chair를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는 네 식구이기 때문에 의자 네 개를 샀고요. 녹색, 남색, 보라색, 회색 이렇게 샀습니다. 저희가 이 의자를 산 이유는요, <clears throat> 캠핑을 가지도 않고 낚시도 가지 않는데 여기 밖에 베란다에서 고기 구워 먹을 용으로 샀습니다. 여기서 고기를 구워 먹으려는 이유는 일단 보시죠. 보시다시피 여기는 지금 넓고 아무것도 없고, 그 다음에 여기 베란다에서 환기도 잘 돼갖고 고기를 구워 먹을 수 있- 있어서 있기에 적합하기에 의자를 샀습니다. 되게 튼튼해 보이고 고급스러운 지지대 한 개랑 그 다음에 의자 천, 동그란 발판, 그 다음에 의자를 넣어서 갖고 다닐 수 있는 백이 있습니다. 이제 본격적으로 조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
오, 거의 반조공인데?
완성하면은 이런 모습이 됩니다. 이제 발판을 끼우도록 하겠습니다. 국내에서 십만 원 정도 하는 의자보다 더 좋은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아직 한국에서는 안 팔지만 와일드혼 사이트에서 사십 불에 구매할 수 있는 걸로 압니다. 이제 다른 의자들도 조립을 해보겠습니다.